오는 십일월 대선 결과가 캘리포니아 경제에 적지 않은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경제 전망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유씨엘에이 앤더슨 경제연구소는 오늘 발표한 경제전망 보고서를 통해 전반적으로 안정적인 고용 성장이 지속되고 있지만 오는 십일월 대선 결과에 따라 향후 캘리포니아 경제가 더 성장할 수도 반대로 악화될 수도 있다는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이는 캘리포니아가 미 전체 수입 화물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지리적으로 해외 무역과 관광 의존도가 큰 주인 만큼 차기 정부의 무역 정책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분석입니다. 그 밖에 십일월 선거에 상정된 판매세와 부자 증세 연장안, 오락용 마리화나 합법화 등 주민 발의안들의 통과 여부도 캘리포니아 경제의 변수로 꼽았습니다. 한편 캘리포니아에서 임금을 받고 일하는 근로자 수는 모두 천육백오십만 명으로 종전 최고 기록보다 육 점 칠 퍼센트 더 늘어났습니다. 농장 근로자와 자영업자를 합치면 천팔백이십만 명으로 역시 이전 최고 기록보다 칠 퍼센트 늘어났습니다. 실업률도 꾸준한 하향세로 이 년 안에 연방 실업률과 비슷한 오 점 사 퍼센트대로 내려앉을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올해 캘리포니아의 고용 성장률은 이 퍼센트대, 내년과 내후년은 각각 일 점 칠 퍼센트와 일 점 일 퍼센트로 다소 줄어들 것이란 전망입니다. 앤더슨 연구소의 제리 니클스버그 경제학자는 일단 여러 변수에도 불구하고 캘리포니아 경제의 큰 틀은 내후년까지 어느 정도 유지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